자, 오늘도 이렇게 지금 샤인머스켓 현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은 여기 지베렐린 2차 처리하는 모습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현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참고로 여기는 1중, 2중 하우스에다가 여기 이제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보이네요. 또 비닐 커튼을 한 하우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중간중간에 조금씩 이렇게 저쪽 보면 기계가 있는데요. 이렇게 가온을 한 시설이 되겠습니다. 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4년생 된 포도밭이 되겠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사장님, 예, 요즘 많이 바쁘시지요?
<laughs> 그죠, 예.
예, 예. 사장님 요거 잠깐 바쁘시겠지만은 요 지금 어떤 작업 하시는지 잠깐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 GA 2차 처리하는 거죠.
아, 그렇구나. 이거 지금 소리 잠깐 끄고 할 수 있나요? 아니면
꼬마 작업이 안 되고, 꼬마 작업이 안 되죠.
아, 그렇죠, 그럼. 아, 사장님 요거 지금 오늘 요거 지금 뭐 하시는지 한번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니, 지금 이제 1차, GA 1차 수정시켜놓고 이제 2차 알 키우려고 2차 이제 좀 하는 거지.
예. 예.
GA 처리를 하는 거지.
아, 2차 지베렐린처리 하시는 거네요.
예, 예, 그게.
그죠? 아까 요거 보니까, 들어올 때 보니까, 요 바닥에 보면 좀 알이 좀 떨어져 있거든요.
예,
이미 그러면 지베렐린 1차 처리를 하고 나서,
예, 수정이 다 되고 나서 이제 알이 착색 다 되면 이제 착과가 되면은 그 다음 아래 정도 크면은 이제 G차 처리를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요거 지금 이제 알속기를 하셨네요. 이미, 그죠?
예, 예.
1차 지베렐린 끝나고 지금 며칠 만에 지금 알속기 해주는 거예요, 요거는.
아, 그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알 크는 쪽으로 봐서 1차 처리가, 아, 그건 내 지금 기억은 안 해. 그냥 기억을 안 하고 우리는 그냥 휴대폰에다가 그냥 작업 일지를 휴대폰에 이제 입력을 해놓은 게, 예, 그렇게 들다봐야 알지.
아, 휴대폰에 하시구나. 대략 뭐 기억 안 날까요? 지베렐린 1차 끝나고 나서 언제 지금 알속기를 한 건지, 요게.
아, 알속 한 20일, 25일, 25일 정도.
그러니까 2, 3주 뒤에 지금 알속기를 해주고, 또 요렇게 지금, 그러니까 1차 지베렐린을 하고 2차 지금 지베렐린을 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한 보름 정도.
이 텀이 한 거의 뭐 한 보름 정도 보면 되겠네요. 그죠?
예,
그렇구나. 야, 이거는 보니까 저기 지베렐린 처리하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요게 뭐 플라스틱 있죠.
예, 담그는 거 있죠.
그거 있고 또 이런 식으로 이제 기계인데 플라스틱 컵이 달리는 기계에 쓰시는 분도 있고, 사장님이 또 좀 다르신 것 같아요, 이게.
예, 예, 기계에서 좀 있고. 아니, 작업이 그 더디가지고 뭐 그냥 그리고 하려고 그 이팔 속에 있는 그 집어넣으려고 하면 힘들고 뭐 그냥 분무기로 그냥 품어버려.
예. 예. 아, 이거 스프레이네, 그죠?
예,
아, 사장님 이거 그러면 한번 작업하시는 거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예, <laughs> 예.
예, 예. 자, 여기 지금 요렇게 저번에 봤던 저 분무기하고 기계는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제 방식이 담그는 방식이 아니고 이렇게 스프레이처럼 직접 뿌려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예, 담글락 하면 터지 가지고 저 가면 눈도장 다 떼내뿌리고 뭐 야지를 싹 받치 이제 또 골라야 돼.
예.
이게 열매가 그래야 한 목에 그 처리가 한 목에 다 되지.
아. 요거 사장님 1차도 그럼 이 기계 쓰시는 거예요?
예, 그래. 이제
야, 신기합니다. 사장님, 요거 그러면 가격이 얼마인지 좀 잠깐 여쭤봐도 될까요?
아, 기계요.
예.
기계는 한 40여만 되죠. 이 기계.
40만원 정도요?
예, 근데 이 약채는 그걸 가지고 호스를 따로 이걸 만들었지. 따로 빼내가지고 또.
아, 요건 다시 또 별도로 호스를 만드신 거예요?
예, 예, 호스 따로 요 유압 끼는 매로 호스가 마리가 한 50m 간기가 있는데 그거 끼다가 여기 달 수 있도록 요 저기를 그 보도로 쏘고 이러려고 하면 힘드니까 그 유압 그 끼는 거 그거로.
예. 예. 아, 쉽게 말하면 이제 개조를 하신 거네요. 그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할 때 뭐 요령이 있습니까, 이게?
없죠. 그냥 고로 품어주면 되지.
근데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예, 아래 위로 서로 품어주면 돼.
요 뒤쪽에는 그러면 이렇게 안 해줘도 돼요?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 이제.
아, 그런 식으로. 흠뻑 적도로 해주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아, 팔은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안 아픕니까, 이거?
<laughs> 근데 약을 좀 땡기려고 하면 이게 계속 불러 고정시키면 되는데.
아, 고정도 할 수 있네요, 이렇게.
예, 예, 예.
여기 잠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고정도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분사가 많이 된다는 거죠, 그죠?
약, 예, 소모가 많이 되지, 약 소모. 계속 분살시키면.
사실 그 마지막으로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요거 생장 조절 때는 요 2차잖아요, 2차.
2차에.
생장 조절 때는 뭐 쓰는지 한번 여쭤봐도 돼요?
이게 여러 가지 있어요. 뭐, 풀매트도 있고, 더크리도 있고, 뭐,
예.
알코도 있고, 주인데, 알코였어요, 알코.
아, 알카 하셨어요? 그럼 1차 때는 뭐 하셨어요?
예, 1차 때도 알코로 했고.
아, 1차 때도 생장 조절제를 알커, 2차 때도 지금 알커를 사용하셨네, 그죠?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지금 지벨리 2차 처리하는 모습을 공유하게 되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이!
예. 예, 예.
사장님, 바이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예, 예, 예.
바이! 네, 고맙습니다.
예.